안녕하세요, 써니용입니다. 네, 제가 저번 시간에 성벽 만들기 이 부를 했었는데요. 오늘은 성벽 만들기 삼 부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단 여기까지 완성을 했었는데요. 나무만 꽂으면 완성하는 그런 때였죠. 앞에 영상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박물관에 가서 샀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마저 끼워줄게요. 제가 이렇게 몇 부 몇 부 나눠서 하는 까닭은 어, 이게 너무 많이 찍으면 지루하기도 하고 넘기게 되잖아요, 솔직히. 그래서 이렇게 짧게 짧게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, 제가 지금 거의 사 분쯤 끊었을 거예요. 사 분. 사 분씩 해서 일 부, 이 부, 삼 부, 삼 부? <laughs> 삼 부를 나눈 건데 사 분씩 해서, 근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다 반대편도 나무를 꽂아야 돼요. 맞지? 그치? 더 없나? 어? 어, 뒤편은 뭐지? 뒤편 아무것도 아닌가? 뒤편도 있는데? 어? 음, 뭔가 이상한데? 나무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? 일단 이쪽은 완성을 했고요. 이쪽도 있어요. 이쪽은 안 나는 건가? 이거는 끼는 데가 없어요. 그쵸? 안 하는 거죠? 나 안 하면 이상한데? 이게 맞나? 아닌 것 같지만 맞는 것 같네요. 이게 없는 이유를 보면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 그리고 마지막 여기 위쪽에 조그만 홈이 있어요. 이 홈도 칼로 뜯어줄게요. 이거 뜯는 게 너무 재밌는데요? 봐봐요. <laughs> 이거 바로 누르면은 떼져요.
네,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고요. 여기까지 정말 삼 부까지 했는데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제가 이 성벽 만들기 정말 재밌고 간단해서 풀과 가위 같은 거 없어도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네요. 여기까지 성벽을 다 완성을 했고요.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<laughs> 그럼 여기까지 하겠고요. 감사합니다.